초장부터 고행이에요. 두 분한테는 8일차고 나한테는 27일차. 지금 7시 15분.
7시 14. 14.
뭐야, 비 많이 오네. 아유. 야, 진짜 비가 조용하게 소리 없이 엄청 많이 오네요. <laughs> 눈앞이 잘 안 보여. <laughs> 비 때문에. 슬슬 오늘의 경사가 나오나 봐요. 아이고야.
이게 뭐 몇 킬로? 6, 7킬로 얘기했나?
6km 정도 계속 치고 올라가야 돼요.
6이라고 했나?
예, 6km 정도? 그래도 어제만큼 아직까지는 험하진 않네요. 아직까지는 어제만큼은 험하지 않네.
올라가는 경사도가
예, 어제는 진짜 좀 급격했는데 이러다가 또 확 올라갈지도 모르지만 뭐.
막바지에.
그리고 조동아리를 조심해야 돼, 조동아리를.
<laughs>
크기도 크긴데, 야, 넌 진짜 독 있을 것 같아서 가까이 못 가겠다, 야.
사진 찍어.
오, 신기하네.
응, 사진 찍어. 찍었지?
어이, 무서워. <laughs> 아이고, 바람까지 불어. 아이고야, 씨. 추워. 와, 나한테 이러지 마. 와.
여기가 오늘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고지대라 바람이 많겠어.
예, 와, 와. 빨리 마을로 피신하자.
아, 얼른 얼른. 야,
야. <laughs>
어머야, 이거 뭐야? 진짜 소똥 밟았나? 미끄러워. 모르겠어. 소똥 밟았는지 모르겠어.
야.
흙인지 갑자기 미끄러워. 소똥 같다가 거의 100%.
에헤이.
응.
제 뒤로 오세요. 야, 넌 왜 비 오는데 밖에 있어? 어?
걔가 있구나.
예, 뒤로 해서 가세요. 뒤로 해서. 안녕. 우린 해치지 않아. 우린 조용히 우리 갈 길 갈게. 안녕. 아니야, 아니야. 쫓아오지 마. <laughs> 우린 무서워. 쫓아오지 마. 같이 갈 거야? 안내해 주는 거야? 그래, 가자. 대운 감사하네. 조심히 돌아가. 시계. 휴. 야, 이게 구름이냐 안개냐. 아이고야. 그냥 온 세상이 뿌옇구만.
방수 카메라임에도 물을 많이 먹었는지 음질이 엉망이다.
아, 아이고.
이 녀석의 상태도 엉망이다.
카바 집에 많거든, 새거도.
카스티야 이 레온 지방에서 갈라시아주로 넘어가는 거예요.
경계선이야?
네, 여기서부터 갈리시아.
어.
마을이 보입니다. 이 마을은 오세브레리오고요. 저기 불 켜진 데가 카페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. 몸을 녹여야겠어.
이거 뭐야, 수리사?
네, 어우.
네가 이래서 이게 팔이 아이고.
아이, 그걸 따르고 있는데 그 팔을 치면 어떡합니까?
미안, 미안, 미안. 그 생각 못했네. 팔이 그래가지고 추운 모양이다.
굳이 이 추운 날 반팔을 입은 알 수 없는 이 녀석이다.
성당은 성당인데.
아, 맞는 것 같다. 옆에 뭐가 있고.
오이, 깜짝이야. 오이, 깜짝이야. 여기 써있네.
산페드로지?
산페드로가 아니고 산페드로인데?
산페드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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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성이 아예 산페드로시구나.
이분이 그 노란 그 표시를 고안해낸 분이래.
총명하게 생기셨구만.
그러니까 여기 도깨비 모양도 밑에다가 해놨다, 그지?
<laughs>
참 밑에. 그리고 요게 이제 그
갑시다. 갑시다.
갖고 오세요.
노란 화살표로 갑시다. 14km 정도 구간을 오르내림이 있다가 나머지 6km 구간은 빠르게 급경사로 내려가는 코스가 되겠어요. 와따, 우리의 미래가 안 보여요.
여기 찾길 있다, 야. 요거 아주 제대로 찾길 있다.
왜 다들 절로 가지? 이게 저쪽이 메인 도로인데 거기는 차도 따라가는 것 같고요. 이쪽은 약간 흙길이나 그럴 것 같은데 지도상으로는 어떻게 할까요?
찾길 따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? 오늘은 딴 때 같으면 흙이 있는데 오늘은 이게 나을 것 같아.
그렇게 합시다 그럼. 예. 거기 인도랑 가드레일 다 돼 있어서 크게 위험할 것 같진 않아요. 뭐야, 근데 왜 흙길이 나와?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지금 뿌연 게 구름이겠지?
구름? 이제 비가 오면서 이게 비구름이지 뭐 어떻게 보면은. 비가 약간 부스러버리면서
아니, 뭔가 몽환적이어서 좋긴 한데 뭐 되지라노?
그러지? <laughs>
야, 근데 진짜 길은 되게 뭔가 몽환적이고 신비롭고 너무 이쁘네요. 맑은 날엔 더 이쁠라나?
맑은 날 또 맑은 날대로. 왜냐면 길이 이쁜 길이니까.
주가 바뀌면서 비석 스타일이 바뀌었다? 디자인이?
디자인이 바뀌었다고? 아, 약간 이렇게 됐나? 이게 네모나고 조그맣다가?
아니, 그것도 그렇고 이 글씨도 원래 엄청 컸잖아.
글씨는 바뀐다고 그랬어.
요런 킬로수 남은 것도. 근데 요것도 되게 좀 작아졌고 디자인이 뭔가 비슷하면서도 바뀌었어.
그런가?
응. 알토도 산 로케라고.
아, 로케 아저씨.
예. 예, 저 순례자 동상이 유명한데 저 순례대성당에서 보이는 것처럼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.
아,
비바람이 엄청 세가지고.
아, 여기가 원래가
예, 지금 저 아저씨도 엄청 고생하고 있잖아. 저 순례자 동상이 되게 상징적이래요.
아, 맞아. 여기는 이게 상징이라고 그랬어.
예.
저 로케 아저씨가 엄청 부잣집의 아들이었대.
예. 예.
근데 20살에 부모님을 몽땅 여의었대.
예.
무슨 일인지 모르지만. 그래서 그 받은 유산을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고 자기는 저렇게 순례길을 다니면서 병든 자를 간호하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다니셨대.
예, 예. 어허. 의사였나?
어?
의사가.
아니야, 의사는 아니었었어.
이 지역의 돌풍과 순례길의 힘듦이 잘 표현된 동상이다.
아이고, 저희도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요. 아이고야. 와, 바람 미쳐 불어.
한국 사람을 찾으려도 한국 사람은 없네.
난 아까 하나 봤는데. 와, 비가 옆으로 내립니다. <laughs> 이제 슬슬 짜증이 날라간다. 아이, 좀
힘들긴 힘들지.
와도 좀 적당히 오든가 진짜 씨. 아우 진짜 씨.
뭐 며칠 온다는데 뭐 어떡할 거야, 또.
진짜 어디서 오는겨? 야, 너는
뭐야?
비 오는데 왜 강아지야?
어?
비 오는데 왜 거기서 그러고 있냐?
저렇게
야, 당나귀인 줄 알았다, 야.
처량하게 우는 거야.
<laughs> 왜 그리야?
그러니까 비 맞으면서 왜 이렇게 공상 떠냐? 얼른 집으로 가지.
자네는 또 왜 비 오는데 거기서 이렇게 근엄하게 서 있는가? 안녕? 이거 안 추워? 응? 야, 근데 너 냄새 너무 많이 난다, 야. <laughs> 아, 엄마, 엄마, 조심, 조심.
아이, 깜짝이야. 아이고, 놀래라. 얘야. 나 별로 안 좋아하걸라. <laughs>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야, 좋아하는 사람한테 와.
뭐야? 얘가 계속 무는 거야? 난 네가 잡는 줄 알았어. 아, 그냥 절로 가. 막 네가 그렇게 만져서 그런 것 같아.
<laughs> 같이 갈 거야? 같이 갈 거야? 같이 가자.
와, 완전히 걷는 것도 좋은 것 같다, 야.
Let's go. 우리 간다, 빠염.
아니, 이거 안 척하지 마.
하, 레스토랑 위치 기가 막힌데 잡으셨네. 아이고야, 더 큰 애가 있네. 아직 한 12km는 더 가야 되는데,
트리아 카스텔라까지 11km?
12km, 13km 정도 더 가야 되는데,
어휴, 반도 안 하네.
오늘 23km인가, 아, 27이라고 그랬나?
우리 카스테라인가 오늘 무슨 빵인가 거기가 여기 아니야?
카스테라. 응, 빵인가. 아니요. 거기가 오늘 잠잘 때요.
야, <laughs> 이거 맞는 거냐?
나 빼먹은 거 없지?
아이고 씨. 아, 씨, 진짜
엄청 나가야.
적당히 좀 쳐와 진짜 씨. 야, 물을 마실 필요가 없어. 알아서 입속으로 물이 들어와. 아이 좋아. 아따, 얼굴이 겁나 촉촉해.
가 필요 없지?
아이고, 아주 애기 피부 되겠네. 이제 2.5km 가면은 다음 마을이고요. 그 마을에서부터 이제 급경사가 시작될 거예요.
낭떠러.
여기가 그 마을인 것 같은데,
이제 내려가야 되는 마을.
네, 이제 경사가 시작되는 그 마을인 것 같은데 6.5km 남았거든요.
거기 저 프라이카스텔라지?
예, 아씨, 나 이름 자꾸 까먹냐.
프라이카스텔라.
트라이카스테라.
그건 다 외웠어.
트리아카스테라.
아, 쓰리야.
트리아카스테라까지 6.5km 남았는데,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조금 급경사인 것 같아요.
쓰리야.
그냥 쉬지 않고 바로 갈까요, 아버지? 그럽시다. 아, 가자. 저쪽 풍경 한번 보세요.
날이 좋아지네.
아, 이제 날이 좀 괜찮으니까 눈에 뭐가 좀 보이네. 아이고, 그냥 비바람 몰아치니까 그냥,
아이고, 참.
가기 바빴구만.
그러니까. 여기 무지개 떴다.
어디에?
희끄무리하긴 하지만 여기 무지개 떴잖아. 아주 희끄무리하지만
눈 나빠서 그냥 이게 전혀 모르겠다, 이게.
없어졌다. <laughs> 엄청난 고난이 예상됩니다. <laughs> 앞이 전혀 안 보입니다. <laughs> 아싸. 예! 신난다! 아이고, 덮친 격으로 이제 또 경사도 생기나 보네요.
이런 길로 경사하면 괜찮아. 그래도 그 깜깜 밤에 온 거 그렇게 막 흔들주근들 난리 버거지 경사하면 문제지.
<laughs> 이제 슬슬 구름 밑으로는 내려온 것 같아요.
어?
구름 밑으로는 내려온 것 같다고. 저기 구름이 좀 위로 보이잖아. 이제 계속 구름 속으로 갔다가 바람은 멈출 줄을 모르네. 요거만 지나가면 이제 2km밖에 안 남았어요. 이제야 풍경이 눈에 들어오네. 오케이, 트리아카스테라. We made it.
예.
<laughs> 도착했습니다.
왔구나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다, 진짜. 트라이카스텔라. <laughs>
야, 그래도 27km 산길을 어떻게 잘하셨네.
응? 이거 안 찍?
트리아카스테라.
응?
나는 지쳐서 그래서 앉아야 돼.
소감 한 말씀 하실래요?
어? 여기가 카스테라 먹는데?
잘해. 카스테라 먹는데 이따 저녁에 카스테라 먹어.
아이고 참 재밌구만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산길 27km 대장정을 잘 마쳤고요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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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뭐야?
아, 이제 뭐 27km?
오늘 몇 킬로라고?
오늘 60km 걸었어.
아이고, 여보, 그만 쳐다봐.
아니, 밤이 굉장히 커.
아이, 그건 말도
엄마 체크인하고 씻고 다시 <laughs> 주우러 나와.
아니, 언제 나와?
<laughs> 큰 산 두 개는 넘었으니까 앞으로 산티아고까지는 꽤나 무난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아이고, 얼른 체크인하고 씻고 와인 먹자, 와인 먹자, 와인 먹자.